소크라테스 하면 철학의 아버지라고 배웠겠지만 실제로는 아테네 사람들에게 꽤나 골치 아픈 존재였습니다. 겉모습은 시장에서 잔소리하는 동네 아저씨 같은데 사람을 붙잡아 질문을 던지기 시작하면 상대방이 도망치고 싶어질 정도였죠. 그의 방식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정의란 무엇인가요? 상대가 대답하면 곧바로 또 질문을 던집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는 정의가 될까요? 그건 어떻게 설명할 수 있죠? 이렇게 끝없이 파고들다가 결국 상대가 본인도 모르게 모순된 말을 하게 되면 소크라테스는 조용히 말합니다. 보십시오. 당신은 스스로도 모르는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군요. 그는 이 과정을 산파술이라고 불렀습니다. 사람 속에 있는 진리를 끄집어내는 과정이라는 뜻이었죠. 하지만 당하는 입장에서는 그저 자존심이 박살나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니 소크라테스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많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이 인물이 말만 잘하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실제로 전쟁에 참여한 중장보병, 아테네 최전선의 전사였습니다. 갑옷과 방패, 창을 든 무거운 장비를 들고도 누구보다 안정적으로 싸웠고 동료들을 지킨 적도 많습니다. 특히 겨울 전쟁터에서 모두가 추위에 떨 때 혼자 맨발로 얼음판을 걸어다니던 일화는 유명합니다. 술에 강하다는 이야기도 소문으로만 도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기록 속 동료들이 감탄할 정도였죠. 이렇게 지적으로 또 육체적으로도 강한 사람이었는데 문제는 그가 아테네 사람들의 자존심을 너무 자주 건드렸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소크라테스는 젊은이들을 타락시킨다는 이유로 고발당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그가 사람들에게 너무 많은 질문을 던지고 기존 질서와 가치관을 흔들었다는 불만이 쌓인 결과였습니다. 재판에서 그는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자신은 아테네를 위해 필요한 존재이며 상이나 보상을 받아야 마땅하다는 뉘앙스의 발언까지 하죠. 이 말은 배심원들의 마음을 돌리기는커녕 더욱 완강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그는 사형을 선고받고 독배를 마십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그는 침착했고 악법도 법이다라는 태도로 판결을 받아들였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삶은 단순히 철학자의 일대기가 아니라 한 사람이 세상을 향해 어떤 태도로 살았는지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질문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고 진리를 위해 불편함을 감수했으며 자신이 믿는 원칙을 끝까지 지킨 사람이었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소크라테스는 단순한 학자가 아니라 철학의 토대를 만든 인물로 기억되고 있는 것입니다.